기상 13장 1라상 13장 보라 의사의하여호의의말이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4레 14장 1 마침 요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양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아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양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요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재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제가 쏟아지리라 하며, 요로보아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들에 있는 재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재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요와의 말씀으로 이 보인 징조대로 재단이 갈라지며, 제가 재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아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께 은혜 를 구하 여, 내 손이 다시 성하 게 기도 하라. 하나 님의 사람 이 여호와 께 은혜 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 도록 전과 같이 되 니라 왕이 하나 님의 사람 에게 이르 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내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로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啊。Yeah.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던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습니다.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낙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낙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는 것을 보고 아, 이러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내 시체가 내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 안장을 지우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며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바 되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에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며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 체 시체가 길에 버린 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돌아가서 설피우며 장사하되 보시 그의 시체를 자기의 모실에 두고 오라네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설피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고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모실에 나를 장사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그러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여로보암이 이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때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일에 여로보암 요로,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14장 그때 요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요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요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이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열 개와 가자와꿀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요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이야의 집에 이르니 아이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요호와께서 아이야에게 이르시되 요로밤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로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이야가 그 발소를 듣고 말하되 요로밤의 아내여 들어오라 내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내게 전하리니 가서 요로밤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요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게. 찢어내어 내게 주어진 권을 너는 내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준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한 행하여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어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메인 자나 노인 자나 다끊어 버리되 걸음뜸미를 서로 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맑아게 서로 버 여로바함에게 속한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덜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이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내 집으로 가라 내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설파하며 장사려니와 여로바함에게 속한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바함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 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 버리리라 언제나 언제냐 하니 곧 이래 이제라 요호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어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넘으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 상을 만들어 요호를위하진화하게 하였음이니라 요호께서요로보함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요로보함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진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설파하니 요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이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요로보암의그 남은 행적고 그가 그 어떻게 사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요로보암이 왕이 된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슬로본의 아들 요로보함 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유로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집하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이르 살렘에서 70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야 나아마요 안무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로 산 위에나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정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여로보암왕 제5년에 애굽의왕 시삭이 올라갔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여로보 왕이 그 대신 노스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로, 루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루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었으나 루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얌이 되시나요 왕이 되니라 십오장 르바스의 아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18... 제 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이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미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히 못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덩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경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해 사람 우리 아의 일로에는 평생에 요호와 보시기에 는 정직하게 행하고 다윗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로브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력대시라고 결핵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아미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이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로방왕 제인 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 1년 동안 다스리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 같이 여호와 보시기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가의 혐오스러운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므로 태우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도론 시내가에서 불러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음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요, 아사가 에루사, 이스라엘의 왕 바사 사이에 1년 동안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헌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왕궁 곳간에 남은 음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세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베나닷에게 보내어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언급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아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며베나다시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대 이용과 당과 아벳 벤 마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려 온 땅을 쳤더니 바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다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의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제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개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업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시락에 기록되지 않으야 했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악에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업에 장사하고 그의 아들 요사밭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와사왕 둘째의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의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죄중에 행한지라 이에 이사갈 족속 아이아의 아들 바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두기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아닷과 온 이스라엘이 기뿌돈을 애호사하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이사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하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요로보암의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요하께서 그의 종 실로아 사람 아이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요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죄로 말미암몸이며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요하를 놓여게 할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역대 질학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가 이스라엘의 바사왕 사이에 일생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 왕 셋째의 아이 아이 아들 바사가 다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십삼 년 동안 다스이니라바사가요와보시기 악을 행하되 요로보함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재중에 행하였더라. 아멘